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거리의 가로수들이 울긋불긋 너무나 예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행복한 시간을 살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 안에 행복한 일이 너무나 많지만 그것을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행복한 조건들을 손가락에 하나하나 꼽아보는 건 어떨까요? 모든 것이 행복이요 감사인데 오직 감사로 영광 돌리는 그러한 능력의 기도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귀하고 특별한 분을 우리 스튜디오에 모셨는데요. 하남시에서 신평교회를 섬기시고 그래도 군대 세계선교 부흥사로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는 아름다운 분, 귀한 사모님 김경순 사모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사모님 너무 얼굴이 은혜로우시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능력의기도 사모님 처음 오셔요.
네.
우리 사모님 잠깐 시청자 여러분 인사 부탁드려요.
할렐루야. GOOD TV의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에 있는 신평교회를 34년을 섬기다가 4년 전에 은퇴하여 원로 목사의 사모로 신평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경순 사모입니다.
아멘. 사모님, 아우, 너무나 은혜로우시고 평생 그 목사님 보필하시면서 은퇴할 4년 되셨어요?
네.
네. 하남시에 우리 신평교회가 있다고 하시는데 신평교회 한번 자랑 좀 해줘 보세요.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 신평교회는?
신평교회는 사랑이 많고 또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너무 잘하시고 목사님이 인자하셔서 성도들을 많이 잘 섬겨줘서 또 성도들이 목사님이 너무 진실하다고 이렇게 소문이 났어요.
사랑이 많고 너무 잘하시고 인자하시고 사모님도 막 칭찬하시겠어요. 제가 뵈니까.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우리 사모님 너무나 얼굴도 평안하시고 은혜로우신데 우리 신평교회 소식도 또 나누기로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연 나눌 텐데 전화 사연 먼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능력의 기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목소리가 그냥 정말 은쟁반의 옥구슬이라고 하더니 너무 예쁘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살고 있는 장시영의 엄마 용수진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성도님이십니까? 집사님이십니까?
네, 저는 성도예요.
아유, 성도님이신데 오늘 우리 성도님 사연을 위해서 우리 은퇴하셨지만 너무 능력이 많으신 김경순 사모님께서 나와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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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사모님.
<laughs>
안녕하세요, 성도님.
네.
네, 우리 그 성도님 기도 사연 좀 말씀해 보세요.
아, 저희 지금 시영이는 작년 17년 12월에 태어나서 지금 11개월인데요.
네. 네.
시영이가 발달 지연 사항을 겪고 있어요.
오.
예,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는 11개월이지만 2개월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어떤 분은 이제 5, 6개월 정도 된다고 하시는 선생님도 계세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시영이가 뭐 제가 임신했을 때나 출산했을 때나 아무 문제가 없고 발달 과정만 안 하는 거거든요.
음. 네.
눈 맞춤도 잘하고 잘 웃기도 하고 아예 모든 게 다 정상 반응이에요.
네. 음. 음.
소리에도 자극하고 반응하고 자기가 너무 많이 울면은 자기가 막 눈물 닦고 이렇게 혼자 뭐든지 잘 하는데 이제 발달 과정만 안 해요.
어. 네.
그래서 네.
그러면은 발달 과정, 신체 발달이 늦다는 거죠?
예.
그러면 상태가 어떤 상태? 몸을 못 가눈다.
그래서 예, 목을 못 가누는데 예, 목을 못 가누는데 지금 뒤집기만 해요.
고개를. 아.
그래서 원래는 지금 잡고 서서 걸어야 될 단계인데 예, 그냥 누워있거나 뒤집기만 해요.
음, 음. 그렇지. 11개월이면. 아, 저런, 저런.
혼자 앉지도 못하고. 그리고 뭐 손으로 물건을 잡으려고를 못해요.
어, 그러면은 잡으려는 의지가 없는 건지, 손에 힘이 없는 건지.
예, 아예 의지가 없어요.
응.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로는 몸의 대근육 발달, 소근육 발달해서 신체 발달을 해야 인지 지능이 높아져서 또 뭔가를 잡고 뭐 입으로 가져가려고 가져가려고 이런다는데 신체 발달이 안 되니까 예, 아예 그냥 잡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어, 음, 어, 음, 음. 네네. 네네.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기가 지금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아들이에요.
아들인데, 아유, 그렇구나.
네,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지금 혹시 다른 그 발달을 위해서 치료하는 것이 있나요?
지금 재활 치료를 재활의학과에서 받고 있는데 요즘에 발달 지연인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재활 그 대기를 걸어놓고 있어요.
음, 음, 네네. 어, 아, 그렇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좀 축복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한 15군데 정도 대기를 걸어놓으면은 세 군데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음, 음. 감사하네요.
예.
그래서 그러면 치료도 받아봤네요?
네, 치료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30분씩밖에 못 받아요.
음, 음, 어, 그렇구나.
그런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 대화 중에 죄송한데 혹시 예수 믿은 지는 얼마 되셨어요?
예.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아,
33년 됐죠.
그런데 왜 아직 직분을 못 받았네?
<laughs> 네. 아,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직장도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주일 성수만 했어요.
음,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성도님, 우리 사모님께서 귀한 말씀 해주실 텐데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모님, 이 아이가 이렇게 됐다고 하네.
예, 성도님 많이 힘드시지요? 이렇게 어린 자녀가 아픈 모습을 볼 때 부모로서 참 많이 힘드시지요? 뿐만 아니라 의사로부터 비관적인 이야기를 들으면 더욱 절망적이게 돼요. 영수진 성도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삽니다.
네.
사람의 가능성이 끝났다 해도 하나님의 가능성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의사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들이 이루어져서 의사가 크게 놀라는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아멘.
네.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폐가 안 좋아서 기침을 하면 피와 고름을 너무 많이 토해냈어요.
저런.
그런데 그 집사님은 너무나 실망적인 얼굴을 하고 저에게 와서 제가 지금 병원에 갔다 오는데 더 이상 치료를 할 수 없다고 포기한 상태였대요.
의사에게서 들을 때 저런.
네. 그래서 이 집사님은 너무 실망스러워서 저에게 이제 제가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러시면서, 그래서 제가 집사님, 하나님이 집사님을 사랑하십니다.
네. 네. 네.
하나님은 집사님을 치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집사님 오늘부터 저와 같이 성경 공부를 하고 기도합시다. 그렇게 말하니까 이 집사님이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이 집사님이 성경 공부하고 기도할 때는 기침을 안 하는 거예요.
오.
근데 끝나고
네. 아멘.
<laughs>
나면은 많이 많이 기침을 하고 이게 고름과 피를 토해내고,
네.
저런.
그래서 매일 성경 공부를 하면서 믿음을 더욱 이제 증가시켜주고 기도를
음, 음,
네.
했어요.
음,
네.
그러고 났는데 한 2주가 넘어서요.
음,
그 옆집의 아저씨가
네. 네.
우리 집사님한테 욕을 하면서 그렇게 아파서 죽을 것 같으면서
어, 음.
네.
병원에 가서 치료를 안 받고 무슨 놈의 기도냐 막
교회 가냐고?
네.
그러게 하고, 그 이제 친구가 우리 집사님을 억지로
어,
네.
끌고 병원에 갔다는 거예요.
병원에. 어,
네.
그랬는데 병원 의사가 깜짝 놀라면서
어,
어떻게 된 거예요? 폐가 깨끗해졌어요.
네.
할렐루야.
그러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무슨 약을 드셨어요?
음.
네.
무슨 치료를 하셨어요? 그러더래요.
네.
그래서 저는 약을 먹지 않았는데요.
음.
네.
그랬더니 의사가 너무 놀라면서 있을 수 없다는 뜻으로 그렇게
음.
네.
하더래요.
네.
그리고 나서 이 집사님은 기침을 하지 않고 폐가
할렐루야.
네, 아멘. 아, 네.
깨끗해졌다고 의사가 무슨 이렇게 회복되는 증거를 그렇게
회복되었다는
네.
주셨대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네, 그리고 나서
할렐루야, 아멘. 네.
음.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끌고 갔는데 그
음.
네.
친구가 그 부부가 다 우리 교회
네.
등록이 <laughs> 할렐루야.
등록해서 예,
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네, 그렇게 하고 그
음.
네.
집사님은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음. 음.
네.
봉고차에다가 십자가를 앞뒤로 붙이고 다니면서 주 예수를
음. 아, 저런.
아,
믿어라
<laughs>
네.
그렇게 써붙이고 다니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 이후로 이 집사님은 직장생활도 잘하고 신앙생활
음.
네, 아멘.
잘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멘. 우리 수진 성도님도 이보다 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그 예쁜 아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존재로 정말 가문의 귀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사모님, 기도해 주세요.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용수진 성도님과 그의 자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못 고치실 질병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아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 용수진 성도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정상적인 발달을 막고 있는 모든 어둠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대근육과 소근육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상적으로 가능하며 정상적으로 발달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상적으로 기능하면 정상적으로 발달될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기능은 살아날지어다.
아멘.
아멘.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전능하셔서 우리를 온전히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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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정말 아멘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승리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영수진 성도님, 하나님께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자녀의 문제가 회복되어져서 장차 가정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아드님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신평교회 이제 은퇴 사모님으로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김경순 사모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모님, 우리 두 번째 기도 사연 나누기 전에 함께 좀 잠깐 대화 나누길 원하는데, 이제 그 추수감사도 지나고 그야말로 김장하는 계절, 겨울이 바짝 우리 앞에 다가왔어요. 우리 사모님 소개, 사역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많은 목회자와 사모들이 은퇴를 하고 나면은 많이 힘들어합니다. 또 많은 목회자와 사모님들이 은퇴를 하고 나면은 사역이 멈춰졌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합니다. 저도 은퇴를 했고 사모이지만 저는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의 은사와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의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성도들을 섬기고 치료하고 전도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아멘. 아, 그러세요.
네.
그 은혜는 어디서 받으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10년 전에 저는 어떻게 하면 제 자신이 좀 더 세워지며 또 성도들을 좀 더 잘 섬기며 담대하게 전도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던 중에 이종선 목사님이 섬기시는 기쁨의 교회 치유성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곳에서 제가 먼저 많은 은혜를 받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받은 은사와 치유의 기도가 저희 성도들에게 또 교회에
그대로 임했어요.
그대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셨구나.
예. 그리고 이옥화 목사님이 섬기시는 안산 애정교회도 치유성회가 있습니다.
네.
그 성회를 참석하고 그 성회를 섬기면서 은사와 능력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셨구나. 그러시면 지금 우리 사모님 얼굴도 너무 피부톤도 좋으시고 건강해지셨겠어요, 사모님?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우리 기도사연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정집사님의 사연입니다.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누나와 매형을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머니도 교회는 다니지만 더욱 강한 믿음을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동생 정봉수가 녹내장으로 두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치유와 함께 영의 눈을 열어 주님을 만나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런 정집사님의 사연입니다. 사모님, 아버지와 누나 매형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라지만 동생분이 녹내장이라면 시력이 악화되는 그런 병인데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네.
귀한 말씀 부탁드려요.
정 집사님 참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하나님이 이 가족에게 치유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교회 성도들을 상담하고 치유할 때 느낀 것이 참 많이 있었는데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가정의 많은 축복과 치유를 가로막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 예로 저희 교회 집사님이 식도암으로 많은 고생을 하고 또 병원 치료를 받았지만 수술을 할 수 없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렀어요.
저런.
근데 이 집사님은 저에게 와서 그때서 기도를 좀 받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그 집사님을 기도하다가 집사님 혹시 남을 원망한다든지 미워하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그렇게 물어봤더니 그 집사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용서하셔야 된다라고 하니까 자기는 마음이 너무 많이 아파서 용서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집사님, 용서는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더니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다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집사님은 며칠 있다가 교회에서 울면서 나오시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보시고 깜짝 놀라서 집사님 왜 우세요? 그렇게 말하니까 제가 병원에 갔다 오는 길인데요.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집사님은 치료가 급속도로 빨라져서 식사도 잘하고 또 직장생활도 잘하고 교회 봉사를 잘하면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유. 아유, 놀랍네요, 사모님.
네.
저를 좀 봐주세요, 사모님. 너무나 놀랍네요, 사모님.
네.
우리 사모님 말씀도 어쩜 이렇게 온유하게 하시고 그런데도 그 안에 막 영성이 강력하게 올라오는데 뜨겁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 중에도 가정의 미움과 오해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은혜가 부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정 집사님 가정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이 가정에 마음의 매운 것이 풀어지는 용서의 은혜가 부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이 가정에 묶여있는 모든 것이 풀어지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인 것은 풀어질지어다.
아멘.
미움을 타고 역사하는 어둠의 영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동생 정봉수 형제에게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을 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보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눈의 시력은 돌아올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시 보게 될지어다.
아멘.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주님, 이 온 집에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복음을 가로막는 비진리와 어둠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영의 눈이 열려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의 눈이 열려질지어다.
아멘.
마음이 열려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해 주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우리 정 집사님의 기도사연 받으셔서 놀랍도록 그 가정에 축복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신평교회 은퇴 사모님이신 김경순 사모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 사연 42세 되신 김상일 집사님 사연입니다. 5년 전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교통사고로 허리를 크게 다쳐서 지금은 요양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수술을 3번 정도 했는데 지금은 지팡이를 짚고 다니고 언어도 약간 장애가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외부에서 오는 차를 타고 가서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허리가 회복되고 직장에도 복귀하여 홀로 사시는 어머니와 여동생을 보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모님 이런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아, 네.
사고당하고 3번 수술하고 또 요양원에 있고 언어도 제가 통화했는데 발달장애 있더라, 언어장애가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족을 돌보고 싶다고.
네.
얼마나 아름다운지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김상일 집사님, 큰 사고이셨군요. 5년 동안의 긴 치료 과정 속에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집사님, 그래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김상일 집사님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또 김상일 집사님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오해입니다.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을 상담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많이 놀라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확신하지 못한 분들에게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확신시켜 줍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치유를 경험하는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김상일 집사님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또 김상일 집사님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모님 기도하실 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교통사고 때문에 회복이 더뎌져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 있다면 우리 김상일 집사님과 더불어 함께 회복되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손을 얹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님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 김상일 집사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큰 사고가 있었지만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지만 오랫동안 치료 과정을 통해 많이 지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김상일 집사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김상일 집사님에게 치유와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허리를 아프게 하는 질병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허리의 뼈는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허리의 뼈는 재생되고 제 위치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눌한 혀는 풀어질지어다.
아멘.
정상이 될지어다.
아멘.
말을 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방해하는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김 집사님, 그 영혼육의 문제 하나님이 풀어서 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사모님, 우리 뜨거운 기도 시간이 우리가 또 마무리해야 되겠는데 다음을 기약하며 마무리 마지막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은퇴한 사모로서 이 능력의 기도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방송을 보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모님, 오늘 시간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능력의 기도는 GOOD TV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귀한 분, 은퇴하신 사모님이시지만 열정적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고 계시는 신평교회 우리 김경순 사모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올린 모든 기도 사연에 하나님께서 힘들고 차고 넘치도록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제 12월 달 달력 한 장을 남기고 있습니다. 2018년도 달력을 거른 지가 엊그제 같은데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기도하며 소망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서 마무리 잘해서 복의 통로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기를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